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출연한다는 깜짝 소식이 전해진 이후에 미스터 로또에 출연한다는 소식이 연이어서 전해졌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분당에서 진행됐던 Q1 바자회에서 근황 토크를 하면서 학교는 다니지만 욕심을 내서 방송 계획을 많이 잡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멘트로 팬들에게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얘기를 했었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학업과 방송활동을 병행하지만 올해 하반기에는 예상한 것보다 더 많은 방송활동을 할 걸로 기대가 되는 그런 소식입니다. 전유진 가수는 다음 주 7월 25일에 방송되는 화요일은 밤이 좋아 예고편에 출연하면서 1년 만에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전격 출연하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 출연 소식에 의해서 TV조선의 간판 예능 프로그램인 미스터 로또의 황금기사단 일원으로 8월 4일 금요일 녹화가 진행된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현재 방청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미스터 로또에는 5월 11일 목요일 녹화를 진행을 했고 6월 1일 목요일 밤 10시 방송에 처음 출연한 이후에 이번에 두 번째 녹화를 진행을 하는 겁니다. 첫 번째 출연은 센언니 특집으로 바람길 무대를 멋지게 펼쳤는데 이번 두 번째 미스터 로또에서는 어떤 선곡으로 어떤 또 멋진 무대를 펼칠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전유진 가수는 TV조선 프로그램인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이어서 미스터 로또까지 연이어서 출연하는 것이고 향후 전유진 가수의 방송 행보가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현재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는 TV조선과 MBN 두 방송국의 예능 프로그램에 전유진 가수는 번갈아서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MBN 불타는 장미단에 출연한 이후에 TV조선 미스터 로또에 출연했고 그 이후에 불타는 장미단에 두 번째 출연했고 다음 주에 방송되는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출연하고 8월 4일에는 TV조선의 미스터 로또에 출연을 합니다. TV조선의 화방과 미스터 로또 출연 이후에 TV조선의 출연이 많을지 또다시 MBN의 불타는 장미단에 번갈아서 출연할지도 궁금하면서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전유진 가수의 미스터 로또 녹화는 8월 4일 금요일날 진행이 되고 녹화는 인천 영종도에 있는 파라다이스 시티 스튜디오에서 진행이 됩니다.
출연진은 탑세븐인 안성훈, 박지현, 진해성, 나상도, 최수호, 진욱, 박성훈과 함께 전유진 가수는 황금기사단 일원으로 박서진, 김영필, 재하, 김수찬, 황민호, 소유미 가수와 함께 녹화를 진행을 합니다. 미스터로또 방청 신청이 현재 진행 중이기 때문에 녹화 참여를 원하시는 팬분들은 방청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방청 신청하는 방법은 네이버에 미스터로또 방청 신청을 입력하시고 방청 신청을 클릭하시게 되면 방청 신청 사이트가 나오는데 맨 위에 있는 공지 중에 TV조선 미스터로또 방청단 모집 일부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TV조선 미스터로또 방청단 모집에 대한 내용이 상세하게 나오는데 중간에 있는 신청 링크 주소를 길게 누르게 되면 요 화면이 나오고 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방청 신청하는 사이트가 나옵니다. 방청 신청 기간은 수요일인 7월 19일에 시작이 됐고 다음 주 목요일 7월 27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방청 신청하는 방법은 미스터트롯 녹화 일정인 8월 4일 금요일 일부 녹화입니다. 얘를 체크하시고 신청자 이름, 신청자 성별, 신청자 생년월일, 신청자 연락처, 신청자 주소에 이어서 신청자 사진을 파일로 첨부하시고 신청자 성격과 신청 사연을 기재하시고 신청하시면 되는데 동반자가 있는 경우는 동반자의 인적사항까지 기재를 하시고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본인이 응원하는 팀과 동반인이 응원하는 팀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전유진 가수는 황금기사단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황금기사단을 클릭하시고 응원하는 출연자 이름에 전유진 가수 이름을 입력하시고 동반인이 있는 경우는 동반인이 응원하는 출연자 이름을 입력하신 이후에 기본적인 내용을 클릭하신 이후에 제출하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방청 신청이 완료가 되는 겁니다. 편의를 위해서 신청 링크 주소를 링크도 해드릴 테니 링크하셔서 방청 신청을 편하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음 주에 방송되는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서 전유진 가수가 어떤 무대를 펼칠지, 8월 4일 미스터로또 녹화에서는 어떤 선곡으로 어떤 멋진 무대를 펼칠지가 기대가 됩니다. 전유진 가수는 현재 학업과 방송활동을 병행하고 있지만 많은 팬들이 바라는 것 같이 전유진 가수의 모습을 많은 방송 프로에서 볼 수 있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